부처. 자, 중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파워텐션을 자랑하는 부처입니다. 요즘 편집하랴 푸시하랴 정신이 하나도 없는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방학을 시작했을 텐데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벌써 점수가 이만 오천 점까지 일 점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입장에서 난이도가 어려운 걸 좋아하시는 걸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팔백칠십오 점 트로피를 보유한 주인공 비에게 달성 영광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자. Let's brawl! 자, 지금부터 승급전 시작합니다. 야, 상대방 조합을 보니까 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도 안 들어 진짜로. 아, 데릴, 로사, 비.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양각 잡아주고, 그렇지, 한 대 때리고 도망가야 되고, 이거 거리 안 줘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야, 제발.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맞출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아. 그렇지. 일단 앞라인 다 녹였고, 이거 골 찬스 나오나 이거? 야, 들어가나? 들어가나? 아, 아, 공을 가져간 다이너의 사망 표시가 떠버렸거든요. <laughs> 아, 이거 대릴이다. 이거 궁극기 안 돼! 아, 이거, 아, 너무 아깝다. 아, 이거 거리를 좀 더 벌렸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 아쉽네. 자, 일단 그래도 우리 팀이 수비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laughs> 와, 진짜 작가님이 다이너를 굉장히 잘합니다 진짜로. 야, 설마. 오, 그렇지. 야, 또 대릴이야. 아우, 저거 저 안 당해야 되는데. 야, 들어와라, 들어와라. <laughs> 내가 또 당할 줄 알았냐 이 멍청한 자식아. 그렇지, nice. Double kill이고 지금 오, 로사 온다, 로사 온다, 로사 온다. 와, 그래도 두 번째 딱침을 맞추고 죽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에요. 왜냐면 두 번째 폭딜이 팍 들어가기 때문에 탱커도 굉장히 아프단 말이에요. 자, 일단 상황으로 봤을 때는 반반이에요. 이 정도면은. 나이스 그래, 좋았고. 야, 거기 또 있냐? 그만 좀 와라, 그만 좀. 아우, 지겨워 죽겠어. 나이스. 빠르게 컷하고. 야, 근데 비가 진짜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야. 그렇지, 지금 라인 완전 밀었죠 이거? 제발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야, 이거 집중해야 돼. 야, 느려졌다 이거. 아우, 맞아라. 나이스. 야야야, 이거 오른쪽에 온다, 오른쪽에 온다. 이거 죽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 팀이 지금 탱커 조합이 아니야. 나이스. 탱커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천천히 애들 다 잡고 골을 넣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laughs> 이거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야, 지금 우리 갇히겠는데 이거 탱커들한테 갇히면은 저희 같은 물몸들은 답이 없어요 진짜로. 아, 이거 빠져나가야 되네. 거기 있냐? <laughs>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laughs> 아! 아, 상대방의 두 번째 딱침 나이스 그랩. 야, 이거 상황 아직 몰라 이거. 아, 역시 점수대가 높다 보니까 진짜 쉽지가 않아. 박빙이에요, 박빙 지금. 야, 이거 오른쪽 이거 양각 빠르게 잡아줘서 나이스. 지금 거리 잘 두고 있죠? 깔끔하다 이거. 와, 비, 오, <laughs> 야, 이거 굉장히 위험해. 야, 이거 골찬스 나오나요 이거? 야, 팔 초 팔 초. 야, 안 돼. 아, 아, 내가 밀리면 안 되는데. 야, 와, 이걸 넣었다고? 와, 빡세다 빡세 진짜로. 야, 마지막에 진의 그 하드 캐리 덕분에 무사히 승급전에 통과를 했습니다. 아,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좀 더 플레이적으로 좀 집중을 해. <laughs> 진짜. 와, 죽을 뻔했다. 플레이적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패스. 아! 아, 이런 거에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갑니다. 스크래치가 가요. 자, 좋았습니다. 집중 좀 하자. 자, 그렇지. 야, 진짜 다이너마이크는 난 진짜 못하겠던데 저렇게 하는 작가님이 되게 신기합니다. 자, 좋았고 죽어라. 아, 어딨냐? 아, 어딨냐? <laughs> 야, 근데 셸리의 모습이 보이잖아. 야, 일단 앞에 있는 보 먼저. 자, 양각 잡아줄 때 큰 똥침! <laughs> 자, 좋았고 지금 셸리 하나 왼쪽에 나왔고, 자, 이거 그냥 천천히 녹이면 돼요. 급할 거 하나도 없어요. 공 안 건드려도 돼. 나와봐, 나와봐. 나오면은 그냥 바로 죽는 거야. <laughs> 나이스! 야, 이거 잡고, 야, 이거 피관리, 아, 나 혼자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 야, 나 죽고 싶지 않은데. 그래, 최대한 반항해. 와, 나이스! 셸리 멘붕 왔겠다. <laughs> 아! 아니, 이건 아니잖아. 아, 나 어렵게 살아왔는데 씨, 지뢰가 갑자기 밟히네. 아, 이거 좀 억울한데 이거. 야, 빨리 가자. 지금 우리 팀은 다 죽겠다 지금. 자, 일단 다이너 죽었고. 그렇지, 너 일로 와봐. 너 어, 와리가리. <laughs> 나한테 그런 거 소용이 없어. 그렇지, 느려지게. 야, 이게 슬로우가 굉장히 좋아요 진짜로. 야, 이거 위험해. 엠지 공격 제대로 맞으면은 데미지가 세 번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아픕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슬로우 걸고 죽으면 안 됩니다. 지금 중요해. 자, 큰 똥침 나이스. 야, 이거 골각이냐 이거 골각이냐. 아, 자, <laughs> 아, 너무 아까. 다시 시작해. 아직 우리 늦지 않았어. 천천히 다시 시작하는 거라고. 죽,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야, 이거 나 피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나이스 샷 좋았고 깔끔했다. 야, 이거 골이냐 이거. 간다 번개. 아, 진짜. 아, 나 진짜로. 야, 얘는 무슨 진짜 수비력이 장난이 아니네 진짜로. 아, 이게 엇박자로 자꾸 태어나가지고 나이스 그랩 좋았고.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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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궁극기 쓰냐. 나이스. 와, 궁극기 나한테 안 썼으니 다행이다 이거. 그렇지, 큰 똥침 골이다 이거. 아우, 드디어 넣었네. 와, 궁슛을 몇 번이나 막은 거야 쟤네들. 지겨워 죽겠다. 자, 이제 구 초 남았거든요. 뭐 이대로 지진 않겠지. 들어와 들어와, 상대는 해줄게. 들어와. <laughs> 아, 좋았다. 이번에 그래도 좀 전판보다는 좀 쉽게 이긴 것 같습니다. 자, 좋았고 연속 두 번째 이기고 있거든요. 어우, 상대방 조합 굉장히 강력해요. 아, 이것도 프랭이가, 야, 이거 피해야 돼. 가운데 거 맞으면 안 되고 일단은 왼쪽 프랭이 먼저. 아, 다다다다.
야, 나 죽을 뻔했다. <laughs> 나이스! 야, 내가 바로 어, 말레삐야, 말레삐. 야, 깔끔했다 진짜. 아주 그냥 왼쪽 찌르고 가운데 찌르고 왼쪽 찌르고 피해주고 아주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거든요. 이거 왼쪽 찔러주고 나이스. 큰 벌침. 너 딱 걸려라. 딱, 딱, 딱. 나이스! <laughs> 아, 게임은 이렇게 해야 재밌지. 나이스, 좋았고요. 자, 이거 공 천천히 해도 돼. 급하게 들어갈 필요 전혀 없거든요. 천천히 애들 담궈버리면 돼요. 그렇지. <laughs> 아유, 불쌍한 거. 아, 저 스파이크 장판만 아니었어도 골각인데. 어, 패스 주나? 와우, 진짜 원더풀이다 진짜로. 아니 진짜 우리 팀들 다 너무 잘해가지고 와, 너무 든든해 진짜. 아니 난 진짜 신기한 게 일단은 다이노로 저런 플레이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가자! <laughs> 가자! 골이다 이거! <laughs> 너무 좋아. 아, 흥분의 도가니구만 이거. 야, 덤벼라 콜트야. 나한테 어림없다. 너의 공격 따위는 다 피해주마. 자, 느려지고. 야, 큰 발침. 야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그래. 방어 좋았고. 나이스. 야, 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진짜 두 번째 침은 너무 강력한 것 같아. 진짜 원거리 딜러나 진짜 그런 것도 그냥 한 방이면 녹아버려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근접 탱커가 붙으면은 거리 진짜 안 주면서 슬로우 걸고 그냥 뚝 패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진짜로. 야, 진짜 비는 와, 쟤 진짜 잘하면 진짜 인생 챔프가 되지 않을까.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조작 방법이. 자, 굉장히 좋았고 지금 다이나 날아가고 있거든요 이거. 자, 이거 골 넣나요? 골 넣나요? 제발 골 넣어주세요. <laughs> 아, 좋았다 좋았다. 지금 아, 애들 모습이 안 보여가지고 이거 거리 안 주는 게, 오, 야야야, 그런 거 안 맞아주지. 아이 참 진짜. 어, 야! <laughs> 오, 어, 아, 백업 감사합니다. 자, 좋았고 죽을 뻔했거든요 이건. 야, 콜트 나이스. <laughs> 야, 그랩 굉장히 잘해. 야, 이거 또 우리의 시간이 온 거야 이거. 자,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야, 샌디 뭐하냐. 어, 야, 어, 나이스. 자, 샌, 야, 콜트 돌아와봐. 콜트 돌아와봐. 아, 콜트 돌아와봐. <laughs> 자, 나이스. 야, 진짜 콜트 따위 상대가 안 되죠. 야, 뭐야 이거. 지금 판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 게임이 너무 잘 풀려. 하지만 지금 상대편에 또 대릴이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이제 브롤러들은 이제 돌진기 저런 대시기가 있는 브롤러한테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laughs> 응, 브록도 안 돼 나한테. 응, 집으로 가. 자, 좋았고. 아, 안 맞냐? 따!
아우, 못 날리고 죽었다. 아, 저 두 번째 거 너무 아까운데? 이게 죽으면은 초기화 돼가지고 다시 맞춰야 두 번째 딱침이 또 발동이 됩니다. 아, 이것도 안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렇지. 야, 안 돼! 아, 이런 게 되게 강력해요, 대릴이 진짜로. 아, 이게 진이 그랩을 해가지고 끊어가지고 좀 버티려고 그랬는데 아까웠습니다, 진짜로. 플레이적으로는 굉장히 진짜 좋은 거죠. 역각, 역각 딱딱 때려주고, 아오, 진짜 명중률 쉐신데 이거? <laughs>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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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때리고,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다행이다. 야, 들어올 거냐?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그렇지. 야, 이거 진이 또 한 건 해줄 것 같은데, 이거? 야, 지금 다이너, 나이스. 지금 다이너 도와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좋았고. 야, 거리 주면 안 되고. 그래. 와, 저걸 피한다고? 야, 상대방 만만치가 않은데 저거 웬만하면 피하기 힘든데, 골! 아, 아, 너무 아까워, 너무 아까워. 영 대 일인데. 아, 나 진짜 심장 쫄리게 하네, 진짜. 하지만은 지금 일 분 오 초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 아직 시간이 있어. 자, 여기서, 오, 야, 대리 진짜. 아, 대리 대식이 너무 무서워. 응, 절대 못 들어. 앞으로 집으로 가시고요. <laughs> 자, 좋다. 우리의 턴이야. 우리의 턴이야. 아직 늦지 않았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자, 대리, 대리 또 들어온다. 저거 천천히 녹여버려. 그냥 큰 벌침 슬로우에 딱 때리면, 와, 저 피한다고? 자, 아직 괜찮아. 그렇지. 야, 두 번째 침 굉장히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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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너무 아프잖아 이거. 자, 때리고, 야, 이 골! 아, 나이스! <laughs> 일 대 일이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시간 아직 이십오 초 남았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이거 대리의 모습이 안 보인다. 지금 애들 하나 잘랐거든요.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나한테 오지마. 나이스. 와, 이거 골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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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이야. 골각이야, 이거. 골각이야. 가자. 가자, 가자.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아, 칠 초. 지금 우리 팀이 좀 유리한데. 아, 아, 내가 여기서 잘렸으면 안 되는데. 야, 대리 들어가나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진짜. 아, 아, 너무 아깝게 졌어. 아, 내가 잘렸으면 안 되는데. 라인 유지까지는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잘려버리는 바람에 라인이 붕괴돼가지고 한 번에 좀 밀려버렸네요. 아, 굉장히 아깝고. 아, 그래도 뭐 승급전은 뭐 무난하게 통과를 했으니까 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재미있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빵야!